자, 2루 도루 세이프. Nice nice. 자, 이번 타자 여하준. 스트라이크. 민기 3루까지. 원볼 스트라이크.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예, 높은 볼은 그냥 흘리면 돼요. 낮은 것만 가운데 오는 건 존 설정해서 존에 들어오는 것만 치면 됩니다. 자, 여하준 스윙, 볼 빠졌고요. 민기 홈으로 세이프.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1점 따라가고 있습니다. 3대1. 잘할 수 있어요. 충분히 저희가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여하준 치면은 장타죠. 한 방 걸리면은 끝납니다. 자, 여하준 볼 3볼 2 스트라이크 풀카운트. 왔어요. 좋습니다. 좌익수 안타 놓쳤고요. 여하준 2루까지 2루 입니다. 2루타. 아. 자, 견제 세이프. 자, 민기는 너무 빠르기 때문에 자, 견제 조심해야 됩니다. 자, 2루 뜁니다. 민기 세이프. 자, 민기 2루 도루 성공. 아이고. 자, 여하준. 자, 3루 도루 성공. 자, 투볼.
스윙. 아, 높은 볼, 낮은 볼 쳐야 됩니다. 낮은 볼. 아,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자, 칠 수 있습니다. 칠 수 있어요. 쳤습니다! 오케이, 못 받았어요! 하준이 세이프! 민기 홈으로.
변화구 보자, 변화구.
자, 2번 타자 여하준. 쳤습니다! 여하준! 우익수 못 잡았어요. 우익수 넘겼습니다. 1루 돌아 2루로 2루로 3루까지 3루타.